요한복음 1장 43절부터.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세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가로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가로되 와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가라사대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가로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아멘. 43절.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이제 43절에 들어와서 읽잖아요. 그럼 1장에 그러니까 사복음서 같은 경우는 거의 이야기로 돼 있거든요. 그럼 왜 통독을 하냐고 하냐면 머릿속에 이런 사건이 있었구나 이런 것을 인지시켜 주려고 사실은 통독을 하는 거거든요. 1장에, 2장에는 뭐예요? 가나안 혼인잔치. 3장에는 뭐야? 니고데모 이 정도 하나. 4장에는 수가성 여인. 5장은 저도 잘 가서 봐야 돼요. 베데스다. 6장은 뭐야? 생명의 떡 얘기하는 거야. 7장은 그거만 생각나잖아요. 이야기로. 나도 그거만 생각나요. 8장은 간음한 얘기. 9장 생각 안 나요. 10장 양의 문. 11장 나사로 얘기. 이런 것들이 좀 생각나면 좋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걸 다 기억할 수는 없어. 문장을 읽을 때, 문장을 읽으면 우리가 아야 그거 뭐지 그거 뭐지 근데 한 단어 얘기하면 다 알잖아. 읽어놓으면 그 장감은 그게 된다. 요한복음 1장에서 뭐예요? 이 앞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이 43절 앞에 뭔 일이? 그렇죠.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베드로와 안드레. 안드레 얘기만 나온다. 요한이 나와요? 베드로하고 안드레 얘기가 나온다고. 뭐라고 그래요? 요한의 제자였던 베드로하고 안드레가 있었는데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뭐라고 그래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봐라. 그래서 베드로와 안드레가 쫓아갔대. 영접했다는 거야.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써요. 마태복음에서는 4장에서 그물 깃고 있는 사건으로 얘기해요. 근데 다 장소는 어디야? 갈릴리.
갈릴리 바다.
그렇죠. 이제 그거만 하는 것만 해도 아, 그는 내가 얘기해 줄 때 바다로 얘기할 건지, 그물로 얘기할 건지, 베드로 얘기가 배로 얘기할 건지, 아니면 어린 양을 쫓아간 거로 얘기할 건지, 여러 각도로 얘기해 주시죠. 사람들은 이렇게 읽으면 몰라. 그거를 못 갖고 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말하더니 베드로하고 안드레가 쫓아갔다. 거기에 세례요한은 안 쫓아갔다. 안 쫓아갔다는 얘기 뭐야? 구원 못 얻었다는 얘기. 제자가 12이 있어요. 근데 대표적인 게 안드레아, 베드로, 요한과 야고보, 빌립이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누가 나와요? 나다나엘이 나오고. 43절에 얘는 더 간단히 얘기해. 빌립 제자는 그냥 나를 쫓으라 이러는 거야. 근데 마태복음 4장에서 내가 사람 낚는 어부를 만들이라 그러고 나를 쫓으라 이러거든요. 그럼 여기서 빌립한테 나를 쫓으라 이런다. 그러면 거기에 함축되어져 있는 거야. 빌립도 어부였다는 거야. 그래서 빌립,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세다 사람이다 이런 거야. 이 벳세다 뜻이 뭐냐면 어부의 집이야. 그러면 이 벳세다 사람들은 다 뭐였다는 거야? 어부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뭐예요? 마태복음 4장에서 그물 깃고 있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한테 나를 쫓으라 이런다고. 사람 낚는 어부로. 근데 여기 빌립한테 뭐라 그래요? 나를 쫓으라 이래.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됐다고 본 거야? 지금 사람 낚는 어부를 해주겠대. 그러면 그거는 문장에서 사람 낚는 어부를 해준다는 거지. 사람 낚는 어부를 하려면 일단 자기가 먼저 낚여야 돼. 누구한테? 예수 그리스도한테. 그게 뭐예요? 영접하는 거라. 그게 쫓은 거라. 이 의미가 이런 의미들이 살아나야 성경의 전체적인 의미가 보여요. 근데 44절에 뭐예요? 안드레와 베드로는 한 동네 벳세다 사람이다. 그래서 빌립은 이렇게 만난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갖고 보면 뭐예요? 마태복음 4장 가서도 봐야 되고 마가복음 가서도 봐야 되고 그리고 누가복음 가서 봐도 되고. 요한복음 완전히 세 복음서하고 좀 다른 장면에서 합니다. 근데 결론은 똑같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는 사건이에요. 여기는 벳세다라는 단어를 써서 뭐야? 어부의 집이다. 이들.
마태, 마가, 누가에서는 뭐라 그래요? 거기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그물이에요. 또 그 다음에 배, 고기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기는 배, 고기, 어부 이런 얘기 안 나와요. 44절에 뭐야? 벳세다 딱 해갖고 그 세 단어를 다 집어넣은 거예요. 맞죠? 어부의 집이니까 어부 갈릴리 바닷가에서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배 있어야 되죠? 두 번째 뭐야? 그물 있어야 되죠. 그리고 이 사람들의 직업이 뭐예요? 어부지. 그 삼복음서에서 얘기한 것을 요한복음에서는 얘기를 안 했지만 이 벳세다라는 데서 그 의미를 다 집어넣은 거예요. 이 사람들은 다 뭐예요? 어부였대요. 그러면 45절에서 만나는 나다나엘도 어부였다고 추론이 되는 거죠. 어부는 뭐 잡아요? 어부는 뭐 갖고 뭘 잡아요? 그물 갖고 고기 잡죠. 그러면 고기로 쓰는 단어가 딱 두 단어입니다. 압사리온하고 뭐예요? 이크티스. 그래서 뭐 생선을 뭐 불에 굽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잡아서 배에다 실는 거야. 그물이 막 찢어질 정도. 근데 이 고기라는 단어 중에서 하나가 뭐예요? 이크티스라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래요. 그러면 바다의 의미도 창세기 1장에서 바다의 의미를 아랫물, 물, 땅으로 가져와서 같은 거로 봐서 뭐예요? 아랫물이니까 뭐가 없어요? 하늘하고 윗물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물을 던졌다는 건 뭐야? 고기 잡는 그물이라 이거예요. 바다에 있는 그물이라. 그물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해 줘요. 그래서 잡아갖고 어디에 실어요? 배에 실죠. 배에 실은 게 뭐예요? 배 얘기 나오면 방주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방주라는 단어가 테바라는 단어인데 신약에 오면 똑같은 방주라는 단어를 뭐야? 키부도스 씁니다. 근데 이 방주의 표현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표현이다. 신학적으로. 근데 신약에 와서 이 방주를 키부도스 하면 히브리서에 가서 뭐라고 그러냐면 성전 안에 있는 지성소를 키부도스예요. 성전을 성전 안에 뭘 집어넣는 거죠.
하나님 성전, 예수 그리스도 성전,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 왜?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어요. 물고기를 배 안에 태웠다 이런 건 뭐예요? 성전 안에 집어넣었다. 구원해. 그래서 사람 낚는 업을 하고. 그 베드로가 그래서 그러면 그물 갖고 다니면서 막 사람 낚았어요. 뭐 인신매매 아니잖아요. 제자들이니까. 복음 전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예요? 사람을 낚아 구원시켜줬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얘기가 어디 써 있어요? 사도행전 2장에 써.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를 해갖고 하루에 3,000명씩 제자를 삼았더라. 구원시켰대. 예수 그리스도인 그물을 던져서 뭐야? 3,000 사람을 낚아서 뭐야? 배 성전 안에 집어넣었다는 거죠. 이런 의미가 숨어져 있는 거죠. 그런 것을 보지 못한다 그러면 지금 딱 두 구절만 써 있잖아요. 벳세다 사람. 그래서 삼복음서에서는 이걸 바꿨습니다. 배를 버려두고 부친을 버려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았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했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뭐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새로운 부친이 생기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그죠? 예수 그리스도 배, 그물 이렇게 합니다. 근데 왜 배와 그물을 옛날 배, 부친 누구? 옛 아버지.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뭐라고 그래요? 너희 아비는 마귀니라.
마귀.
버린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하고 하나님 아버지가 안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여기 43절, 44절은 똑같은 내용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빌립 얘기고 벳세다 사람인 거죠. 이걸 보기 위해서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의 내용들을 쭉 봐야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 이제 부친의 의미도 달라지는 거죠. 고린도후서 11장 4절을 끌고 오는 게 알고 있지만 갖다 그 순간순간 갖다 붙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연습이 안 돼요. 그냥 부친을 부친으로 그냥 본다. 하나님 아버지도 부친이고요. 마귀도 부친이라고 씁니다. 그런 예가 뭐 있냐면 우리가 성령이라는 단어 4151번을 푸뉴마라고 성령이라고. 그래서 대부분 성령을 쓴다. 근데 이 사복음서에서 더러운 귀신 나옵니다. 여기 이제 특이하게 더러운이 붙어. 그럴 때 귀신 그러면 뭐냐면 똑같이 푸뉴마 성령을 씁니다. 근데 여기는 왜 더러운이라고 그러고 더 귀신이라고 그러고 여기 성령이라고 그래요. 사실은 다른 성령이 귀신이에요.
여러분들이 조금 제가 해주는 얘기를 많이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성경에서 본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이 빌립 만난 것은 사복음서의 마태, 마가, 누가 이 부분을 함축해서 벳세다 사람이다, 어부다 이 얘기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